자, 오늘은 연필로 자작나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운데 중심선 이 먼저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예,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직선인 듯 약간 각이 진 듯, 예, 꺾인 듯 휘어진 듯 한 느낌, 예, 그런 느낌으로 이제 잡아주시면 되는데, 묘사를 할 때는 이렇게 선을 균일하게 이렇게 선을 긋지 않아도 괜찮은데요. 어, 처음에 깔아주는 단계에서는 이제 중요하죠. 뒤에 있는 이 자작나무보다는 여기서는 진하게 들어가 주셔야 되죠. 앞에 있고 선명하죠. 뒤에 있는 나무보다 그런 톤의 차이를 이제 표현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이제 좀 어두워 보이죠? 일단은 깔아주는 거죠. 깔아주는 부분부터 시작을 해야 그리기가 쉽습니다. 효과적이고요. 풍경인 경우에는 이제 원근감 표현이 지금 굉장히 중요한데요. 뒤에 부분은 멀리 있는 느낌, 그리고 앞에 있는 이 나무는 바로 앞에 있어서 선명하고 구체적으로 보이는 느낌으로 이제 유도를 해서 그려주면은 이제 원근감이 이제 살아나는 거죠. 자, 자작나무 연필 드로잉 이렇게 완성됐어요. 여러분 그리시느라고 애 많이 쓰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